네, 안녕하세요. 네, 유민경 리포터입니다. 자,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아주 특별한 분과 함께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제가 네, 현장에 좀 찾아와 봤는데요. 또 동물을 사랑하고 또 전주 동물원과 함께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특별한 분을 네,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 가보실까요?
한테 저거 한번 나 얘기했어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소리꾼 유태평양입니다. 제가 이 전주에를 지금 와 있는데 아주 좋은 소식을 들었습니다. 제 대학교 때 또 추억이 깃들어 있는 또 전주 동물원이 이제 정말 우리 사랑스러운 동물들을 위한 그런 동물원으로 또 탈바꿈을 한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. 정말 생태계 형식의 동물원으로 바뀐다고 들었는데 너무 좋은 소식인 것 같아요. 정말 응원하고요. 그리고 우리 아름다운 동물들이 아름다운 자연과 함께 아름다운 광경으로 항상 머물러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
언제 방문하시겠습니까?
저는 언제 갈까요? 다음 주에? <laughs>
<laughs> 꼭 한번 우리 전주 생태동물원에 함께 해주시길 바래요.
네. 네, 축하드립니다.
네.
전주동물원 유튜브 개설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게 가축에 대한 어떤 병이 전국적으로 정말 많이 돌고 있잖아요. 개인적으로 뉴스로 소식을 접하면서도 정말 안타깝고 정말 그런데 빨리 그런 것들이 원상 복귀가 돼서 우리 동물들이 편하게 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이 전주동물원에서 많은 동물들이 편안하게 이 생태계의 좋은 환경에서 보호받으면서 그런 잘 자랐으면 좋겠습니다. 많은 분들께서도 이 전주동물원에 찾아주셔서 관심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